와, 저희가 정말 정말 수지 맞았네요. 어?
뭐야? 뭐야?
어? 와! 와!
홍서범 선배님 아니에요? 홍서범 선배님이 아니야.
천팔백칠 년 개화기에 태어나 어렸을 때부터 글공부를 좋아하여 열 살
어? 아, 이거 진짜 리얼하다.
이십 세 전에 창원국제 안동 김씨의 본명은 김병현. 어머니를 모시고 아들 둘의 처하나 중국의 이태백, 일본의 바쇼. 그렇다면 보여주자 대한민국 김삿갓.
다 같이 김사가 김사가 김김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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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사가.
예! 예! 홍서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아, 역시 보스.
브라보, 브라보. 아, 야. 자, 오늘 두 번째 고객님, 우리 본인스러운 등장으로 등장해 주셔서 우리 홍서범 씨 오셨습니다.
아유, 호준 씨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 혼수 상태라고 근데 아주 멀쩡하네.
네,
아, 반가워요.
예,
정말 그 제가 요즘 지켜보고 있는 후배 작곡가분들. 아, 아 밖에서 내가 신곡 들었는데 너무 좋더라.
아, 감사합니다.
어, We Together. 어?
맞습니다. We Together. 우리 함께.
그러니까.
함께.
We Together, 우리, 우리 함께.
아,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나가야 되니까 제목을 영어로 해야지.
네.
예, 같은 말씀 하시잖아요.
네,
아, 딱 들으시니까. 어.
근데 내 사랑 투유보다는 못한 것 같아.
아, 네.
역시 예, 맞습니다.
아. 그럼 오늘 사실은 이제 아까 혼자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러면 오늘은
오늘은 미녀 가수 남편이 아니고 종합예술인으로 오늘 활동하시는 날이고.
종합예술인. 원래 제가 종합예술인이니까 혼 같이 있으면 불편해.
그렇죠.
내가 뭐라 그러면 옆에서 계속 잔소리하고 너무 뭐라 그러니까 주책 떨지 말라 그러고 내 말하면 끊고 막 그래갖고 아우, 방송가 진짜 불편해요.
어, 저도 어, 어, 무슨 얘기하는 거지 제가? 아, 그만할까요?
남편들 신경 토로하러 온 게 아니고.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전해드린 곡이 김삿갓. 이 곡은 대한민국에 사실 정말 한 획을 그었다라고
그쵸.
그렇지.
맞아.
해도 정말 틀린 말이 아닐 정도로.
아니, 획은 못 걷고요.
네네.
이게 나오자마자 망한 노래라.
어?
예.
왜 그렇죠?
진짜요?
예, 이게 그 당시에 이제 그 랩이라는 음악이 이게 대중적으로 인지가 안 된 상태. 랩이란 단어조차 모르던 시대에 이걸 발표를 해가지고.
어.
이게 대한민국 최초의 랩송이에요.
그렇죠.
근데 저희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왜
그래.
근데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거죠.
망했? 아, 나중에.
나중에 이제 뭐 서태지 아이들 후배들 나오고 이제 계속 랩이 나오면서 아, 이게 랩이었구나.
아.
그 찾아가다 보니까 아, 김삿갓이 먼저 있었구나 이렇게 된 거죠.
오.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금지곡이었잖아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예, 음정불안으로. 예. 음정불안으로.
금지곡.
예.
이거.
금지곡 내용이 사유가 음정불안이야.
진짜로? 어머.
그러니까 음정이 없잖아 이게. 천팔백칠 년 개화기에 태어나면 그 음정이 없으니까.
어머.
예.
시대가 날 받아주지 않는구나.
시대가 이 천재를 몰라보는구나.
잠깐만, 그럼 그렇게 속상한 건 아니네요. 화만 난 거지. 뭐. 화만 난 거지. 어.
그럼 또 딴 거 해야지 뭐 이렇게 된 거지.
종합예술인이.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선배님이시잖아요, 작곡가로서.
어.
그런데 그렇죠. 어떻게 영감을 받으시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 저는 자꾸 이렇게 뭔가 새로운 거 하는 걸 이렇게 찾, 찾는 이런 그게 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아, 이런 거 한번 해봐야지, 해봐야지, 해봐야지. 그러니까 그 호기심? 예.
음
호기심.
호기심이 이제 저의 그 원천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룹 사운드죠.
예, 옥슨 팔십, 옥슨 팔십.
옥슨 에이티.
예.
뭐 어떻게 옥슨 팔십, 옥슨 팔십, 옥슨 에이티.
칠구도 있지 않습니까?
칠구가 이제 일기인데 해당 연도에 뭐 일기, 이기가 아니라 활동 기수로 그냥 붙이는 거야. 칠십구,
아, 칠십 년,
아.
팔십, 팔십.
칠십구 년, 팔십 년, 팔십일 년.
예. 그래갖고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거든요.
오, 멋있다.
아.
이천이십삼까지 있어요, 지금.
우와.
와.
옥스, 오, 옥슨 이십삼이에요, 그거?
예. 예, 있어요.
이기고.
제가 이제 그때 일기 창단 멤버인데
아.
네.
아.
그때는 그 기타만 쳤어요.
아.
칠구 때는.
예.
어, 진짜.
아.
와.
그래서 이제 팔십한테 물려줬는데 후배들한테
와.
네.
얘네들이 이제 가요제 나가겠다고 곡을 부탁해서 제가 이제 곡을 만들어준 게 불놀이야예요.
어허.
아, 블로리아.
아, 블로리아.
우와.
그래서 이제 연습을 시켰어요, 제가.
네.
시키는데 노래가 안 돼.
어.
그래서 이제 노래를 싱어를 새로 뽑아야 되겠다.
네네네.
근데 이게 시작부터 A음을 치고 올라가요.
음.
저녁 노을 지고 할 때.
어.
그러면서 이제 샤우팅이 돼야 되는데 안 되더라고.
어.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연습하면서 어느덧 연습시키다 보니까 가요제 일 차 예선이 시작된 거예요.
보컬은 아직도 없고, 보컬은 아직도 없고.
네, 그래서 제가 나갔지. 아. 제가 나갔지.
아, 어, 그러면 궁금한 게 큰 그림 그리신 거예요? 아니면은 아, 이건 뭐 내가 나와야겠는데?
아니, 아니. 하다 보니까. 내 이 얘기 나올 줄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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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 요만큼이라도.
약간.
하다 보면 진짜로.
전혀? 오케이.
그래서 제가 이제 본선까지 간 거야. 그 이제 거기서 이제 금상 딱 타면서 내가 이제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하게 된 거죠.
우와.
아,
그러니까 옥슨 팔십은 이제 후배들이에요, 후배들.
후배들, 아, 그 멤버는 다 후배들이시고.
그게 어떻게 보면 아, 운명이었던 것 같아.
네.
이 사람이 살다 보면 이 운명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있잖아요.
운명적.
그때 만약에 어, 보컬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으면 저는 이제 옥슨 팔십이 아니었던 거죠. 예, 따로 이제 아, 그렇게 생각하면 또 솔로로 나와서 더 잘 될 수도 있었겠지, 빨리.
늘 긍정적이십니다. 김삿갓이 망했을 때도 상처받는 게 아니라 세상이 날 몰라.
딴 거 하면 되지.
이게 예술인이에요.
그리고 또 뭐 내 사랑 투유가 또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게 종합 예술인이에요.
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지 않았으면 조각경이랑도 안 만날 수도 있어요.
형님 지켜드리겠습니다. 지켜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아. 제가 선배님 곡 중에 그대 떠난 이 밤에라는 곡이 있습니다.
아.
그게 원래 이제 원곡이 스모키의 Alice라는 곡인데
맞아요. Living Next Door to
번안.
번안이 아니라 이제 개사를 했는데, 예, 그걸 이제 제가 옥슨 때 스모키가 그때 한참 히트곡이 많았어요, 우리나라에서 유독.
개사, 개사. 네네. What can I do?
예, 뭐 그런 스모키 시대가 열렸었어. 콘서트 하면 스모키 노래를 몇 곡 불렀어요, 메들리로. 근데 레코드 사장님이 야, 너 그 노래 너무 좋다. 그거 해라. 그래서 제가 그때는 이제 레코드 회사에서 그 제작비 좀 아끼려고 그 녹음을 한 타임밖에 안 잡은 거예요.
아, 한 타임이면 보통 한 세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반 안에 녹음 하나 끝나야 돼.
그 안에 예, 그 안에 다 해야 돼. 연주고 연주고 노래까지 끝내야 돼.
와.
그래서 왜 노래하래? 근데 가사를 안 썼는데 개사를 해야 되는데 그거 번역할 시간이 없어요.
어.
그래서 잠깐만요. 화장실 가서 막 쓴 게 그거야.
그래서 말인데요.
오케이.
어, 드디어.
야, 오, 와, 오, 빌드업 nice.
분위기 잡아, 김호중, 김호중, 분위기 잡아.
아.
그대 떠난 이 밤에를 혹시 저와 같이 한번.
아유, 아유, 근데 호중 씨랑 하면 괜히 저 쫄려.
아, 주문이 들어오면, 아, 주문이 들어오면 받아주셔야 되는데.
그러면 저는 그 오리지널 버전 영어로 할 테니까요.
네네. 네.
중간에 제가, 개사한 걸로 좀 부르세요.
제가 이제 뭐 저는 바로 받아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네.
Santa called, she got the wool. She said, I suppose you've heard. But Alice, when I rushed to the windows, when I look outside, I could hardly believe my eyes. The limousine rolled up slowly into Alice's drive.
Oh, I don't know what she's living or where she's gonna go. I guess it's got her reasons, but I just don't wanna know. 'Cause for twenty-four years I've been living next door to Alice. Oh, twenty-four years just waiting for a chance to tell her how I feel and maybe get a second glance. Now I gotta get used to not living next door to Alice. 김호중.
비가 오면 아름다워라, 사랑의 추억 아름다워라. 그대 떠난 이 밤에, 그대 떠난 이 밤이 깊어갈수록 사랑 노래 울려 퍼지네. 우리 사랑 울려 퍼지네. 오,
해가 저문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 아름다운 추억의 사랑의 노래 이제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자국 위에 떠가네.
오,
그대 떠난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 외로워진 마음의 사랑의 노래 나는 그대의 사랑 노래 고이 간직하며 살리라. 눈 내리는 창가에 앉아 모난 추억 어루만지네. 그대 떠난 이 밤에, 그대 떠난 이 밤이 깊어갈수록 사랑 노래 울려 퍼지네. 우리 사랑해. 오, 해가 저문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 아름다운 추억의 사랑의 노래 이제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자국 위에 떠가네.
오,
그대 떠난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 외로워진 마음의 사랑의 노래 나는 그대의 사랑 노래 고이 간직하며 살리라.
나는 그대의 사랑 노래 고이 간직하며 살리라. 영광입니다. 와, 와, 손에 땀이 땀이 땀이.
아우.
나 순간 어, 플라시도 도밍고랑 하는 기분이었어.
와.